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오늘은요, 가디스 오브 제네시스라는 게임이 CBT에 돌입을 했거든요, 여러분들. 자, CBT 기간은요 6월 17일부터 6월 22일까지 진행되는 내용입니다. 자, 지금부터 정식 오픈 전에 CBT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 게임 같은 경우는요, 애니메이션 형식으로 수집형 RPG를 지향하고 있는데요. 애니메이션뿐만 아니라 각각의 캐릭터에 맞춘 내용들은 어떨까 살펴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턴제 형식으로 진행되는 내용인데요. 오른쪽 밑에 보시면요, 에너지란이 보일 겁니다. 이 에너지란은요, 총 10칸이 존재하고요. 각 캐릭터마다 사용할 수 있는 스킬마다 개수가 소모되겠죠. 일반적인 턴제 RPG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애니메이션적인 부분은 어떤 식으로 구현해놨을까요?
제 힘을 볼 수 있답니다.
오, 화려하다. 여기서는요, 개인적인 스킬도 있지만 연계 스킬도 또 존재한다고 합니다. 보도록 하죠. 우선 아까 봤던 캐릭터와, 오, 여기 있다. 오, 야, 데미지 쩌네. 자, 상성이라는 조건이 또 존재를 합니다, 여러분들. 지, 화, 수, 광, 암 5가지의 속성으로 분류되어 있고요. 상성관계에 대한 부분도 어느 정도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만약에 자동 시스템이 있다면은 이 부분까지 컨트롤을 해줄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몬스터들 머리 위에 보면요, 초록색도 있고 약간 붉은색도 있고 나중에 빨간색도 보일 겁니다. 내가 공격했을 시 상성이 유리한 몬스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연두색 위주로 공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 하단에 게임에 관련된 속도도 보여지고 있고요. 어떤 캐릭터든지 방치되거나 쓸모없는 게 아니라 뭐든지 수정 조각을 모아서 레벨업을 시킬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혜자 게임이다 라고 광고를 했었는데요. 그 부분이 이 부분 같습니다. 필요한 수정 조각을 모으게 되면요, 등급을 올릴 수 있다고 하는데 한번 진행해보죠. 오, N에서 R등급으로. 자, 여기 보이시죠? 아까 보이지 않았던 연두색과 빨간색 캐릭터 모습들이 보여지는데요. 자, 여기서는 당연히 연두색을 클릭을 해야겠죠. 자, 캐릭터가 바뀌니까 아까 빨간색이 아닌 다시 연두색으로 다 바뀐 모습, 각 캐릭터마다 상성이라는 게 존재하는 게 여기서 보여지죠. 자, 연계기 개방. 둘이 뭐 하는 거야? 폭탄을 꺼냈구나. <laughs> 오, 야, 데미지 뭐야? 그리고 왼쪽 위에 보시면요, 근이라고 되어져 있는 이 부분이 있거든요. 요렇게 보시던가 한 번 더 클릭을 하시면은 약간 카메라 시점이 원거리적으로 바뀌는 모습도 보여집니다. 요 부분도 참고해 주시고요. 게임을 진행하실 때 스토리를 다 스킵해 보시면은 그냥 말 그대로 양산형 같은 턴제만 즐기게 되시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소소하게 캐릭터들끼리 이야기하는 스토리 내용 꼭 읽어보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저도 영상을 녹화하기 때문에 그냥 스킵 버튼을 누르면서 넘겼는데 내용을 조금 보면서 넘어가니까 게임에 대한 집중력도 높아지고요. 스토리도 이해하게 되는 것 같아요. 자, 영웅 소환은 어떻게 보여질지. 큐피트 SR 좋았구. 자, 지금부터 스테이지에 관련된 모험이 시작되는 것 같은데요. 이 모험 안에 애니메이션적인 내용이라든지 스토리 모드가 존재를 한다면은 조금 더 집중력 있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큐피터의 지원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4명이 출전을 했는데 지원적인 캐릭터를 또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자, 클릭. 오, 자, 여기저기 애니메이션 부분 보기 싫으시다면요, 터치해서 넘기셔도 됩니다. 야, 데미지는 진짜 끝장납니다. 자, 드디어 오토 부분이 나왔네요, 여러분들. 캐릭터 관련 부분은 그냥 이 상태로 출전을 하고요. 자, 무조건 오토를 클릭을 하겠습니다. 야, 이제 볼만하네. 자, 주인공에 대한 스킨은 처음 보죠. 오, 생각보다 괜찮은데, 여러분들? 턴제 쪽 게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것만큼 요즘에 할만한 게임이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아, 요즘에 너무 똥만 게임이 많이 나와가지고 뭐 추천드릴 만한 게임이 없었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현재 CBT 기간이니까 요런 점은 즐겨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스토리 관련된 부분은요, 일정량 스킵을 하시고 쭉 진행한 다음에 나중에 몰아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꽤나 생각보다 괜찮아요, 여러분들. 최근에 해본 턴제 중에서는 과연 이 부분이 정식 오픈됐을 때 뽑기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혜자스럽게 나올런지 아니면은 정말 등골을 뽑아먹을 식으로 나올런지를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운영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게임을 진행할 때도 중간중간에 약간 퀘스트 형식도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뭐 누구를 먼저 죽여라, 누구를 제한 시간에 죽여라, 뭐 요런 느낌으로. 오, 얜 누구야? 방금 누구였어? 아, 얘구나. 아, 잠깐만, 이 캐릭터는 약간 그 애니메이션 있잖아요, 여러분들. 페이트 뭐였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 되게 유명했는데. 뭐 자세라든지 이런 거 봐도 많이 닮았어요. 자, 이제 첫 번째 스테이지 보스가 나온 것 같습니다. 솔직히 오토를 해놨기 때문에 좀 막히는 구간이 있으면 여러분들 캐릭터를 좀 성장시키고 같은 스테이지를 반복하면서 레벨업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현질도 좀 요구하는 부분이 있겠죠. 스토리가 좀 애니메이션식으로 잘만 나와준다면은 충분히 현질하면서 즐길만한 요소가 있는 것 같은데, 턴제 같은 경우는 스토리가 좀 탄탄하지 않으면은 진행함에 있어서 좀 지루함을 많이 느끼거든요. 야, 많이 닮았어.
빛의 검에 심판을 맞이해라.
와, 데미지 쩌네. 자, 마무리하죠. 오, 얘 처음 본다, 이거.
내 추리가 맞다면.
Go. 데미지는 이렇게 센 건 아닌데 애니메이션 효과는 꽤나 괜찮네요. 자, 아폴로에 관련된 부분 SR도 스테이지 클리어하니까요. 해금 형식으로 이렇게 오픈을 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해금하는 방식도 있고 뽑기도 있기 때문에 뭐 혜자 게임이다 라고 충분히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끝까지 혜자 게임이 될 수 있을지는 좀 더 정식 오픈한 다음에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나가면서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오른쪽 하단 보시면요, 공격 다음 공격 다음 이런 식으로 순서가 있어요. 하지만 이 순서를 임의적으로 클릭을 한 다음에 스킬에 관련된 부분뿐만 아니라 순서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궁극기라든지 일반 공격, 주력기 이런 식으로 바꿔가면서 다음 순서 때 미리미리 공격 턴을 만들면서 변경할 수 있다는 점도 보여지고 있고요. 자, 지금은 현재 CBT 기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 혹시 영상 보시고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한번 시작해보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고요. 정식 오픈이 될 시 한번 저도 따로 플레이하는 모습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CBT 관련된 부분 요 정도면요, 설명은 드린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내용적인 측면에 대해서는요, 직접 플레이하시는 분들이 경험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다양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빠이염.